만두는 입이 아주 걸걸합니다. 걸핏하면 육두문자를 쓰는데 다행인 것은 대부분 혼잣말이죠. 그러면서도 마음은 약해서 본인도 모르게 나온 마음속의 말을 자신의 귀로 듣고는 깜짝 놀라서 반성을 합니다. 우리는 비속어나 욕설 사용을 생각보다 자주 하죠. 특히 친한 친구들과 함께일 때는 욕설 없이는 거의 대화가 불가능할 정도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나도 모르게 입 밖으로 나올 정도로 우리의 생활을 지배하고 있는 비속어와 욕설들. 오늘의 교양만두는 이 나쁜 말들의 기원을 찾아가 봅니다. 우선 가장 많이 쓰이면서도 차마 입에 담기는 어려운 이 말. 이 말은 워낙 상스러운 말이어서 문헌에서 그 어원을 찾기는 힘들지만 국어에서는 꽤 오래전부터 사용했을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주로 남성을 모욕하는 말로 쓰이는데 항간에는 자신의 씨까지 팔아버릴 놈의 뜻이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보다는 이것과 할이 붙은 의미라는 것이 정설이죠. 여기서 이것은 많은 분들이 아시듯이 성행위를 뜻합니다. 때문에 어원적으로 이 말이 모욕의 뜻을 가지려면 누구와 성행위를 할 놈이라는 그 대상이 필요한데 최초의 그 대상은 기철이도 울고 갈 패드립 수준으로 입에 담기 힘듭니다. 영어에서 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심한 모욕을 줄 때는 동서양 모두 야비하게 가족 건들기를 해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Motherfucker.
물론 모든 언어가 그 기원까지 파악해서 최초의 의미로만 쓰여야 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이건 진짜 심하고 상대방의 가족까지 싸잡는 야비한 욕설인 만큼 특정인을 겨냥해서 사용하는 것은 정말 지양해야겠죠. 중국인을 낮잡아 이르는 이 말은 일제강점기부터 쓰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1923년 동아일보 기사에 짱꼬로라는 말이 보인 것을 시작으로 1930년대 문헌부터는 자주 보이기 시작하죠. 이 말에도 몇 가지 어원설이 있는데요. 첫째는 점포의 주인을 뜻하는 가 구전 변형되었다는 설입니다.
掌柜的，
상인을 낮게 여기던 문화 때문에 비하의 의미로 쓰인 것이 아닐까 추정되죠. 두 번째는 중국인이라는 말을 중국 발음으로 하면 인데 이 말이 변해서 짱꼴라가 됐다는 설입니다.
中国人，
청일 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인들이 중국인을 업신여기는 투로 부르던 말이 우리나라 사람에게도 전해진 것으로 보는 설이죠. 마지막으로 청나라 노예라는 뜻을 가진 말의 중국 발음인 에서 온 것이라는 설입니다.
清国奴，
중국 원나라 때의 신분 중의 하나로 피지배계급인 한인들이 스스로를 낮춰 부르던 말이 변형되어서 짱꼴라가 됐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짱꼴라라는 말이 쓰인 시기를 보면 일본인이 먼저 이와 유사한 중국인 멸칭 언어를 사용했고 이것이 우리나라로 들어와 사용된 것으로 보는 것이 적절하다고 합니다. 유사하게 일본인을 낮잡아 이르는 쪽발이라는 말도 있죠. 그런데 본래부터 이 말이 일본인을 겨냥한 말은 아니라고 합니다. 이 말이 사전에 처음 올라온 1957년에는 한 발만 달린 물건 또는 발통이 두 조각으로 된 물건으로 기술하고 있죠.
형태 분석으로는 족과 발과 이가 붙은 말이라는 설과 족과 발이가 붙어서 키가 작은 사람의 뜻이라는 설이 있는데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일본인들이 신는 신발과 연관되었을 가능성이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나막신이나 우리가 조리라고 부르는 신발은 발가락을 절반 혹은 조각으로 나눠서 신어야 하죠. 그 근거로 예전에는 일본인을 낮잡아 이르는 말로 짜개발 혹은 딸깍발이라는 말도 사용했다고 합니다. 짜개는 쪼갠 물건의 한쪽을 뜻하고 딸깍발이는 당연히 나막신을 신고 다닐 때 나는 소리를 뜻합니다. 어리석다는 의미로 쓰이는 등갓. 이 말은 19세기 말에 편찬된 사전인 한영자전에 와서야 처음 나옵니다. 한자어 등신이라는 표기가 함께 되어 있죠. 한자어 등은 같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뜻풀이를 그대로 하자면 신과 같은 사람, 요즘으로 치면 유느님이나 갓희열처럼 칭송하는 의미로 쓰일 수도 있고 실제로 숭배의 대상이 되는 신의 초상 혹은 조각상이라는 뜻의 신상과 같은 의미를 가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등신에는 나무나 돌, 흙이나 쇠 따위로 만든 사람의 형상이라는 뜻도 있는데요. 당연히 현재 조롱의 의미로 쓰이는 등신은 여기서 왔을 가능성이 높죠. 생각이나 의지가 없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쓰게 된 것 같습니다. 미치광이라는 말 역시 적어도 19세기 이전부터 사용됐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처음에는 미치광이로 중철 표기되다가 1938년 편찬된 조선어 사전에서 미치광이라고 적히면서 언행이 실없는 사람의 별명이라는 뜻도 함께 표기되어 있습니다. 미치광이는 미치광에 사람을 뜻하는 접미사 이가 결합된 어형이고 미치광은 동사 어간인 미치와 한자인 광이 결합된 형태로 볼 수 있죠. 한자어 광은 미친다는 뜻이지만 현대 국어에서 독서광, 영화광처럼 정도가 아주 심하다는 뜻으로 썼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역시나 욕설로 자주 쓰이는 이 말도 사전에는 모자라는 행동을 하는 사람을 낮잡아 이르는 말로 표기되어 있지만 처음부터 이런 뜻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15세기 문헌부터 이런 단어가 보이는데요. 이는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라는 병인의 당시 현실적인 표기였죠. 여기서 반치음이 사라짐에 따라 병인으로 변했다가 신이 붙었다는 설도 있는데요. 명확히 검증된 바는 없다고 합니다. 어쨌든 18세기부터는 이 말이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신체의 부분적인 기형을 의미하는 말로 쓰이다가 19세기부터 모자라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라는 조롱의 뜻까지 담게 되고요. 이에 따라 이것 같은 자식, 이것 같은 놈의 구조로 쓰이면서 독자적인 욕설로 굳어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남을 골탕 먹이거나 속일 때 흔히 쓰는 이 관용구.
이 말은 1975년 새 우리말 큰사전에 와서야 관용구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이 어디서 유래됐는지는 분명하지 않은데요. 몇 가지 설이 있기는 합니다. 먼저 예전에는 글자를 모르는 사람이 집을 샀을 때 집 문서나 땅 문서를 대신해서 이 부동산 구매를 보증해달라는 차원으로 이웃들에게 엿을 나누어 주던 풍습이 있었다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집을 산 뒤에 분쟁이 있을 경우 이웃들이 내가 언제 엿을 얻어 먹었냐 하면서 통수를 칠 때 엿 먹어라 라는 말로 가당치도 않은 말을 막기 위한 관용구로 사용됐다는 설이 있죠. 두 번째 설은 이 엿이 원래 염이었다는 것입니다. 염은 죽은 사람의 몸을 씻기고 수의를 입히는 일을 말하죠. 골탕을 먹일 때 한번 죽어봐라 라는 의미로 염 먹어라 라는 말을 쓰다가 이 염이 엿으로 바뀌었다는 설입니다. 세 번째는 1964년 있었던 서울시의 중학교 입시시험에서 비롯되었다는 설입니다. 엿기름 대신 엿을 만들 수 있는 재료를 고르라는 문제가 출제됐죠. 출제위원들이 의도한 정답은 디아스타아제였지만 문제는 무즙으로도 엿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자식을 명문중학교에 입학시키려는 학부모들은 복수 정답을 인정하라면서 급기야 직접 무즙으로 만든 엿을 준비해서 관계기관을 찾았고 당장 나와서 무즙으로 만든 엿을 먹어보라면서 시위를 벌였다고 하죠. 그러나 엿 먹어라 라는 표현이 이 무즙 파동이 생기기 전인 1954년 신문기사에도 나오고 있는 것을 봤을 때 확실한 설은 아니라고 합니다. 여러분, 무려 세종대왕님도 감정을 정확히 표현하기 위해서 곱지 않은 말을 쓰셨을지도 모르지만 나쁜 말은 역시 그 기원도 참 고약한 뜻이었습니다. 저희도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 만큼 앞으로 영상에서도 최대한 예쁘고 좋은 말을 사용하겠습니다. 교양만두였습니다.